이야기 또는 어떤 남녀 간의 문제, 어떤 성적인 문제, 또는 그 핵에 관한 문제, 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평소에 느끼고 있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거의 도깨비 같은 실체가 없는, 그러니까 마치 하나의 그 일루전처럼 환영과 같은 존재, 뭐 이런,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그 부유하는 그런 영혼들, 뭐 이런 걸 그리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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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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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나의 모습이고 또 내가 투사하는 세상의 모습이고 뭐 이런 데 관련된 이야기들이에요.
음.
예.
안 그래도 저쪽 벽에 그 우리 흔히 뇌라고 하는 그 그림과 그다음에 핵의 어떤 이미지를 이렇게 오버랩 시켜서 그린 것 같은 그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굉장히 강렬하게 느껴졌었고, 저는 이런 어떤 그 메시지들이 이 공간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충분히 그 아주 편한 이야기 속에서도 생각을 할 수 있는 메시지로 전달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굉장히 좀 좋았고요.
예, 예, 예. 아, 예.
어, 혹시 선생님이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렇죠. 이 세상은 사실은 어, 거의 이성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뇌를 움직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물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문명이 발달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고유의 그리고 그 어떤 인성이라든가 이 가슴에 관련된 이 가슴 차크라에 관련된 여기서부터 벗어나고 계속해서 그 어떤 그 머리를 쓰고 그리고 점점 속도라든가 이런 게 디지털 시대에 들어와 가지고 너무 급격한 변화를 이 몰고 가는데 거기에 우리 감성이나 감정이나 또는 본성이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예, 네,
그래서 그런 갈등 이런 게 누구 개인의 잘못은 아니지만 이 시대가 갖고 있는 어떤 그 이 끊임없이 그 작동되는 인간의 어떤 본성, 그것이 나는 저기 뇌와 같은 또는 핵폭발과 같은 그 머리통이라고 하는 거는 오래전부터 그렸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라고 하기보다는 헤드라고 하는 게 예, 어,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 미국에서부터 이제 그 헤드 작업을 많이 했는데 그 헤드가 이제 나는 뭐 사람들이 볼 때 저게 뭐 죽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거보다는 우리의 그 이렇게 생각들이 쌓인, 예, 그 생각이 쌓이고 그것들이 하나의 거대한 욕망이 되고 마치 그 핵폭발과 같은 이런 이런 형태로 이제 드러난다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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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하여튼 요번에 이렇게 작업을 여기 공간에서 그 어떤 생활 공간에서 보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좀 신선하게 좀 많이 그런 이런 선생님의 어떤 행위나 아니면 이런 작업의 활동들이 좀 다른 일반인들한테도 자극이 갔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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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의미에서 여기 공간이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방향을 좀 갔으면 좋겠다. 작가로서도 하나의 바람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음. 물론 그 나는 이런 우리가 생활 공간, 그러니까 어떤 화실이라든가 특정한 예술가들이 모이는 데라기보다는 대중, 그러니까 여러 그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서 어, 술 마시는 장 베이스는 그렇, 그렇지만 여기에서 이제 어떤 그 얘기거리를 만들고 어, 얘기를 서로 나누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기서 뭐 오페라를 못 하겠어요?
예. 그쵸. 예. 음, 음,
뭐 발레를 못 하겠어요?
그쵸. 음,
이제 그런 새로운 시각에서 보는 이 시대의 어떤 그런 문화운동, 어, 그리고 어, 뭐 계층을 떠나서 서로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난 그런 공간이 좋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캔버스다 그림을 그릴 때는 굉장히 힘이 들어가고 뭔가 잘해봐야지, 마스터피스를 만들어봐야지 이런 그 강박증이 있거든요.
음, 예.
근데 이런 공간에서는 굉장히 자유롭고 언제든지 내가 지우고 싶으면 지우고 다시 그리고 싶으면 그리고 뭐 이래, 이래서 굉장히 어떤 자유로움이라든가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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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이런 생활 공간으로 내려온 예술, 이거는 정말 멋있다고 봐요.
음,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또 어느 시기가 지나면 이게 싹 지워질 수도 있어요. 싹 지워지고 또 다른 걸 그릴 수도 있고 다른 작가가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뭐 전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끊임없이 변화하는, 예, 그게 이제 오늘날의 어떤 나는 생활 공간이자 예술 공간이자 어떤 존재 공간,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음, 음, 예. 예. 선생님, 그동안 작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